자, 미국에 있는 한국 마켓인데, 오, 참외도 팔고요. 씨 없는 수박도 이렇게 팝니다. 어. 자, 여기 보면 Welcome 한남체인 슈퍼마켓, 캘리포니아에 있는 한인마트입니다. 예. 뭐 <laughs> 춘하추동이란 말이 있네요. 전라남도 춘하추동. 네. 한국, 한국, 어, 과일들이 많네. 와. 자, 여기 과일도 많고요. 예, 파인애플. 글쎄, 이제 한국, 와, 한국, 예, 상추. 와, 한국 상추가 이렇게 많네. 와, 상추. 야, 상추가 아주 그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나와 있네. 어, 가지. 이건 이제 우리 한국 가지하고 비슷한 가지네. 예, 그다음에 한국 가지, 한국 고추, 한국 파. 아, 아, 배추가 있네, 배추. 배추. 배추 일 파운드에 일 달러. 일 파운드에 일 달러입니다. 어, 야, 일 파운드에 일 달러고요. 아, 여기는, 야, 무, 양, 빨간 양파, 흰 양파, 단호박. 아, 단호박도 있고요. 한국 콩나물. 아, 한국, 한국말로 다 써있네요. <laughs> 아, 여기 또 이렇게 한국 깐마늘, 콩나물. 아, 이런 데 오면 좀 싸게 살 수 있네요. 어, 일 파운드. 일 파운드에. 예, 다 이렇게 한국말로 써있죠. 아하. 양배추. 엘비, 빨간 양배추. 어, 한국 수박. 일 파운드에 일 점 사구 달러. 일 파운드면 뭐 영 점 사오 킬로니까요. 어, 영 점 사오 킬로. 아. 근데 수박은 씨 없는 수박, 씨 없는 수박이 더 맛있더라고요. 예.
맞아. 이거는 백도. 어, 한국말이 많이 쓰여, 쓰여져 있는 게 참, 아, 하도 한국, 다 한국말로 다 쓰이네요. 한국산 멸치, 한국산, 한국산 다 충무 멸치. 예. 아, 여기 한인마트에 오니까 진짜 완전히 한국마트하고 똑같네요. 예. 한국마트하고 똑같습니다. 예. 한국마트와 똑같네요. 또 찍어요. 엘비로 표현, 표현합니다. 예, 이렇게 로마자라, 어, 아니, 라틴어라는데, 라틴어. 어, 다 이거 뭐, 한국말로 다 쓰였네요. 뭐, 은대구, 참조기, 갈치. 야, 한국말로 다 써 있으니까. 뭐, 한국마트하고 뭐 다를 바가 없습니다. 네. 그래도 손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뭐, 장사가 잘 되니까 있는 거 아닙니까? 어, 여기 뭐, 다 우리말로 다 써 있습니다. 우리말로 다. 아, 여기가 뭐, 엘에이니까 한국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까 여기 또 김치, 야, 포기김치가 얼마냐? 야, 이게 십사 달러네요. 십사 달러. 아, 십일 달러, 십사 달러. 예. 만 사천 원. 어, 백김치. 백김치는 십 달러. 그 다음에 구 달러. 아, 이렇게 되네. 아, 깍두기. 어.
한국 돈으로 얼마예요?
예, 한국 돈으로요.
십 달러?
아, 십 달러면 이제 만 삼천 원이에요. 만 삼천 원. 왜냐면 이 달러가 이제 우리나라 환율이 천삼백 원 됐어요. 예, 천삼백 원 되나.
네. 아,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나?
예, 저는 얼마 안 됐어요. 저는, 아, 그냥 방문했어요. 방문 왔어요. 방문. 예,
저는 그 옛날에 그 만, 만 원 하는 게 큰 돈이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이게,
이거 엄청 비싸졌어요, 지금.
예, 십 달러면 만 삼천 원, 우리나라 돈으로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예, 예, 만 삼천 원 정도 돼요. <laughs>
저는 칠십사 년도에 와가지고
지금, 지금까지 계셨어요? 그 이십육, 이십, 사십팔 년은 여기 계셨네요? 어, 그러면 뭐 영어도 알아들으시겠네? <laughs> 아, 못 알아들어요?
얼마 못 알아들어요.
<laughs>
일만 죽으라고 해가지고.
아, 아, 그러시구나.
너무 비싸가지고 어디 사 먹겠다?
아하하. 김치. 와, 김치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김치 종류가. 와, 뭐 십육 달러? 세일? 만 육천, 뭐야, 만 육천 원, 거의 이만 원 되네요. 어이구, 야. 어, 세일, 세일하는 것도 십일 달러도 있네요. 십일 달러, 여기 뭐 십일 달러 이렇게 돼 있잖아요. 십일 달러, 십삼 달러. 가격이 조금 차이가 나네요. 어, 이렇게 뭐 가격이 차이가 납니까? 뭐 두 배 가격도 차이, 김치 종류가 이렇게 많이 있네요. 어, 여기 뭐, 저, 아, 물가가 오르긴 엄청 올랐습니다. 여기 뭐 한인 가게 오니까 뭐 반갑네요. 와, 참. 아, 반찬 종류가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뭐, 아, 깍두기, 박김치, 뭐 김치만 있으면 얼마든지 이렇게 아, 사 먹을 수가 있죠. 아, 써봐라. 뭐 이렇게 비싸? 고추장이 얼마냐? 고추장이, 야, 요런 게 팔 달러네요. 팔 달러. 팔 달러. 요, 요나, 요만한 게 사, 사 달러네요. 사 달러. 싸질 않습니다. 어, 한국보다 확실히 비싸네요. 태양초. 태양초가 이게 팔 달러. 팔천 원 정도 되네. 팔천 원. 태양초 팔 달러. 네. 만 원 정도 되네. 고추장. 이것도 뭐 가격이 여러 고추장. 뭐야 이게? 이십 달러. 고추장 가격도, 와, 가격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까? 와, 이십. 고추도 되게 비싸네. 하긴 뭐 돈 없으면 살기 힘든 세상이 됐습니다. 삼만 오천 원, 삼만 육천 원 정도 되네요. 와, 들기름. 참기름 한번 볼까요? 왔다, 참기름. 참기름이 얼마야? 참기름 이십이 달러. 그것도 뭐 거의 삼만 원 되네요. 와. 아하하.
이렇게 가- 한국말로 써갖고 댕겨요.
아, 그래.
<laughs> 자꾸 잊어버려서.
아이고, 아.
오뚜기, 아, 여기 십 달러니까, 예, 만 삼천 원. 오뚜기 참기름, 향긋한 참기름 오뚜기 십 달러 정도 되네요. 아, 그래요. 완전히 뭐 한국마트네요. 그야말로 모두가 한국. 김밥도 있고, 이게 다 팔리니까 이게 떡도 있고, 떡도 있고, 김밥도 있고, 와, 이게 뭐 다 팔리나 보죠. 와, 사람들이 여기 김치가 많습니다. 와, 김치야, 김치도 많고, 와, 세상에 김치 많고, 야, 뭐야, 한국 음식 뭐 다 모든 게 한국말로 되어 있습니다. 한국말로. 김, 김, 김 세 개짜리가 삼 달러. 아, 그래요. 미역.